와, 진짜 태국에 온 느낌이다, 진짜. 안녕하세요. 절대미각의 고수 김승현입니다. 제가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바로 똠얌꿍이에요. 우리나라에 된장찌개가 있다면 태국에는 바로 똠얌꿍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. 똠얌꿍의 비법은 바로 코코넛 밀크에 있거든요. 똠얌꿍에 코코넛 밀크가 들어가면 바로 남콘이고요. 어떤 데 가보면 똠얌꿍 굉장히 맑게 끓여서 내주는 데가 있어요. 남싸이라고 해서 맑은 똠얌꿍이고요. 매콤하고 좀 진하고 부드러운 그런 똠얌꿍을 오늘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태국의 똠얌꿍의 비법을 오늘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즐겁게 요리하세요. 이 새우는 이렇게 머리 먼저 이렇게 떼시고요. 이렇게 물주머니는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요. 등 뒤에다 칼집을 이렇게 살짝만 넣어줘요. 그러면 이 뒤에 새우 내장이 보여요. 그리고 새우 내장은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요. 이 레몬글라스는 칼등으로 좀 이렇게 쳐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만 그 레몬의 향이 좀 깊게 나오거든요. 한 5cm 정도 크기로 잘라주시면 돼요. 이게 바로 갈랑갈이에요. 그 생강향 같은 향이 나고 또 그 다음에 단맛도 나지만 그 알싸한 맛을 내주기 때문에 이 향신료 중에서도 바로 이게 빠지면 안 되는 게 바로 갈랑갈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뿌리만 따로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주시고요. 요 태국에서는 똠얌꿍을 끓일 때 이 버섯을 넣어서 먹거든요. 맛이 굉장히 쫄깃하고 부드럽고 풍미가 굉장히 좋아요. 뭐 집에 있는 느타리 버섯이나 새송이 버섯을 넣어서 만들어 드셔도 돼요. 새우 머리하고 저희가 껍질하고 이렇게 준비해 놨잖아요. 요거를 볶아줄 거예요. 머리하고 껍질만 이렇게 한번 먼저 볶아줘요. 볶아주는 이유는 이 새우의 비린내를 좀 없애주는 거거든요. 껍질에.
이렇게 육수가 우러났다 싶으면 이렇게 건져주시면 돼요. 그다음 남아있는 재료를 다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이제 저희 양념을 할 건데요. 코코넛 밀크 요거 반 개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반 정도. 액젓은 4숟가락. 이게 바로 칠리 페이스트예요. 그래서 저는 오늘 매콤하게 먹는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요거 한 3숟가락 정도 이렇게 넣어줄 거거든요. 잘 섞어주시면 돼요. 새우는 마지막으로 넣은 다음에 한 30초 정도 끓여주시면 돼요. 즐겁게 요리하세요. 제가 한번 똠얌꿍 먼저 먹어볼게요.
태국에 제가 먹던 맛하고 똑같아요. 그리고 맛이 그 레몬글라스하고 코코넛 밀크가 만나가지고 그 코코넛 향도 부드러우면서 레몬글라스의 그 향이 진하고 그 새콤하면서도 입안을 굉장히 좀 상큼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 라임 주스를 넣었잖아요. 또 너무 시큼하고 새콤하고 그런 거 아닐까? 그렇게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왜냐하면 코코넛 그 밀크가 그 라임의 향과 그 시큼함을 부드럽게 만들어줘가지고 향만 남아있어요. 약간 뒤끝은 새콤하고 부드럽고. 한국 사람들이 태국에 놀러 가면 술 마신 다음 날에 왜 해장을 뭘로 하는지 아세요? 바로 이 똠얌꿍으로 해요. 똠얌꿍의 그 코코넛 밀크가 굉장히 위를 부드럽게 해주잖아요. 그래서 그 속이 좀 쓰리고 이럴 때 이 똠얌꿍 먹어주면 해장으로 진짜 좋아요. 와, 진짜 태국에 온 느낌이다 진짜. 뭐 태국에 가고 싶은 생각 많으시잖아요, 해외여행. 요즘에 못 가실 때는 그냥 집에서 태국 요리 한번 만들어서 이렇게 딱 가족들하고 먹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 아시아마트나 아니면 인터넷에서 주문해서 이 똠얌꿍 한 그릇 이렇게 딱 끓여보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들도 최고의 절대 미각의 셰프가 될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 즐겁게 요리하세요.